우린 네가 반장님 미는 거 봤는데 누가 뻥쟁이 새끼 아니랄까봐 혼자 판타지를 써요. 저도 식구인데 저만 몰랐다는 게 그렇습니다. 되도록 개들한테 꼬투리 잡히는 일 안 하시는 게. 시장님이 내 전화 안 받으시는 이유가 뭐야? 누가 미쳐서 날뛰라고 그랬어? 그랬냐고. 정신 차려 이 병신아. 네가 뭘 하는지는 알고나 있는 거야? 어디까지 도와드리면 제 임무가 완전히 끝나는 겁니까? 저는 미끼잖아요. 큰 물고기 잡으면 풀어주는 거 아닙니까?